38장입니다. 창세기의 신학은 창조신앙, 출애굽기의 신학은 구속신앙. 우리가 이 성경의 흐름을 기억하면서 오늘 묵상의 주제가 자원하는 예물. 항상 이 자원하는 예물이 있으면 반사적으로 자원하는 일꾼, 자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을 전제해야 합니다. 물질이 나오기 위해서는 사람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따라서 자원하는 예물 이렇게 설명할 때 그 배후에는 자원하는 누가 있다? 일꾼이 있다. 사람이 있다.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 주 우리 암송할 성구가 자원하는 예물과 깊은 연관성을 갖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주의 백성, 주의 사람이 되는 비결을 두 가지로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구약의 방법은 선택에 의해서 주의 백성이 됩니다. 두 번째 신약의 경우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백성이 됩니다. 선택에 의한 것이든 은혜에 의한 것이든 모두가 주의 백성이 되었는데 주의 백성 중에서도 즐겨내는 자가 있는가 하면 억지로 하는 자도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나는 어떤 부류의 사람인가? 즐겨내는 사람인가? 아니면 억지로 하는 사람인가? 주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두 가지 양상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묵상의 주제가 있는 출애굽기 36장 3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오는 고로. 얼마나 백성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자원하는 예물을 가져왔던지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물질이 많아서 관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고 하십시오. 그래서 모세가 그 일하는 일꾼들의 보고를 듣고 모든 백성들에게 더 이상 예물을 가져오지 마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설계도대로 성소를 짓기에 충분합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교회가 건축을 하는데 건축 헌금이 너무 많아서 관리하는 사람들이 더 이상 건축 헌금 하지 마십시오. 그런 현상으로 이해하면 쉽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자원하는 예물, 이 용어가 두 구절밖에 없습니다. 출애굽기 36장 3절. 이때 자원하는 예물은 무엇을 위해서 자원하는 예물입니까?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애굽에서 나왔던 히브리 백성들 광야의 고달픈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합니다. 그 성막을 짓기 위해서 히브리 백성들이 처음부터 순종하는 백성 아닙니다. 홍해를 기적같이 건너고 3일쯤 지나서 마실 물이 없으니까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차라리 애굽에 돌아가면 마실 물도 있고 우리가 먹고 싶은 음식도 있다고 원망 불평합니다. 또 얼마 지나면은 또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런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기 위해서 아낌없이 자원하는 예물을 가져올 수 있게 된 것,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처음부터 순종하는 백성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게 첫 번째 사례입니다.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해서 자원하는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자원하는 예물이 신명기 16장 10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이때 자원하는 예물은 뭡니까? 특별히 칠칠절이 뭡니까?
음.
오순절, 맥추절, 성령 강림절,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그러니까 레위기 23장에 7, 7대 명절, 7대 절기가 있는데 모든 절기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법으로 지키기 위해서 특별히 성령의 역사를 갈망해서 자원하는 예물을 가져왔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첫 번째는 성소에 필요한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두 번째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그러면 이런 자원하는 예물과 이 절기를 지키고 성소에 필요한 것을 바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상징하는 히브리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이 자원하는 예물을, 이 예물이 된 히브리 단어가 테루마, 테루마, 이 단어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테루마라고 하는 예물, 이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예물입니다. 그 다음에 왜 이렇게 자원하는 예물을 가져오게 되었느냐? 히브리 백성들이 한때는 원망했습니다. 불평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특별한 소유가 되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여기까지 인도해 하셨는가? 그 특별한 소유, 이것을 히브리 단어로 세굴라. 그래서 테루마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모습을 자각하는 은혜가 전제됩니다. 야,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해 주셨어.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주셨어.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불러주셨어. 그걸 깨닫는 것을 특별한 소유 또는 보배로운 존재, 세굴라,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테루마 세굴라, 테루마 세굴라, 테루마 세굴라. 그러면 우리가 이 테루마와 세굴라에 오늘 나의 모습을 적용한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릴 수 있게 되는 믿음, 그건 뭡니까? 내가 세굴라가 됐다고 하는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셨어. 나 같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셨어. 나 같은 사람을 선택하셨어. 그것이 구약에서 어떻게 표현이 됐느냐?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할지니라. 아멘. 여기 세 가지, 하나님의 소유, 이게 세굴라입니다. 그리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히브리 민족이 우월하고 뛰어난 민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 신명기 말씀에 분명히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기를 너희들은 보잘것없는 민족이야. 수적으로 봐도 지극히 작은 민족이야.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물리치고 적은 자를 들어서 큰 자들을 놀래키는 하나님의 방법을 보여주시겠다고 하신 겁니다. 왜 나 같은 사람을 불러주셨느냐? 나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방법이 알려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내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이것이 세굴라의 은혜입니다. 이걸 깨달은 겁니다. 원망도 하고 불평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보니까 테루마, 자원하는 예물을 아낌없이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믿음도 형성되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신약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됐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드로전서 2장 9절 함께 읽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아멘입니까? 왜 나 같은 사람을 불러주셨을까? 이 깨달음이 없으니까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고통, 이런 어려움, 이런 힘든 것만 주셔? 그런 불평과 원망이 나옵니다. 불평과 원망을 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하나님의 이유가 뭡니까? 애굽에서 끌어낸 겁니다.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넜습니다. 반석을 치면 샘물이 솟아서 그 물을 마셨습니다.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집니다. 놋으로 만든 뱀을 장대에 달고 쳐다봐라, 살아난다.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런 은혜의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근데 그런 은혜의 과정은 다 잃어버리고 지금 내 꼬라지, 지금 내 모습, 이것에 집착하기 때문에 깨달음의 은혜는 점점 사그러들고 말았습니다. 택하신 족속, 제사장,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 이것을 보배로운 존재, 세굴라. 그 보배로운 존재가 됐다고 하니까 내게 있는 모든 것 아낌없이 바칠 수 있는 자원하는 예물, 테루마, 내 모든 것까지, 내 생명까지, 내 시간까지, 내 재능까지 모든 것 주님 앞에 내려놓게 된다고 하는 것. 자원하는 예물이 있기 위해서는 먼저 자원하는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그 일꾼을 세굴라, 이렇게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그래서 이 세굴라와 테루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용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 시편 135편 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특별한 소유, 이 단어가 세굴라입니다. 도저히 사람에게조차, 형 에서에게조차 미움의 대상이요, 예? 죽이고 싶은 존재이었던 야곱을 하나님은 특별한 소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선택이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1월을 마감하면서 이제 남은 2월부터 12월 자원하는 일꾼으로 살아보자. 먼저 자원하는 일꾼이 되면 그 일꾼은 반드시 자원하는 예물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일꾼과 예물이 모아져서 이 땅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블락지 교회, 우리가 반듯하게 세워가며 하나님의 영광의 성호를 찬송하는 일에 성공하는 은혜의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